뭐해?
청소.
어?
청소.
청소? 이거 뭐야 다?
청소.
어. 그거 다 손으로 하려고?
어.
어. 저 빗자루로 해도 되는데.
음.
왜?
아니.
손으로 해야 돼?
어. 빗자루는 여기 안 집어넣어.
뭐? 규영아 뭐라고?
여기는 빗자루 안 집어넣어.
엄마, 바닥에 할아버지 규빈아 너무
원래 손은 원래 집어넣어.
어. 그리고 이거 다 어디서 떨어진 거야, 규영아?
나무에서 나무.
나무, 어떤 나무?
저기 나무. 저기 나무.
어, 그래? 규영이 앞으로도 이거 계속 이렇게 청소할 거야?
응.
규영이가 해주면 아빠는 좋지. 너무 힘들면은 아빠한테 얘기해. 알았어? 이제 규빈이는 뭐 하나 보자. 규영이는 청소하는데 규빈이는 뭐 하나 보자, 누나는. 누나는 또
난리 피고.
독서하고 있구나. 책 보고 있구나. 우리 규영이는.
규빈이.
규빈이는. 규빈아 여기 한 번만 봐. 응? 한 번만. 그리고 이렇게 한다. 이거. 에이, 녀석 그냥 또 그럴 줄 알았어.